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응답받는 증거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게 하시며 우리 민족을 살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증거를 주실 줄 확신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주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 자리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 자리에 역사하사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시고 주의 성령이 가정에 역사하사 가정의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후손들에게 역사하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시며 주의 성령께서 직장에 역사하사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